가겠습니다. 이번 판 미션 있습니다. 히든 미션이고요. 제가 지금 무슨 미션인지 몰라요. 플레이하면서 맞추면은 이제 스택당 2,000원, 못 맞추면 1,000원인데, 어휴. 일단은 못 맞추면은 힌트를 주시기 때문에 후반부로 가면 맞출 가능성이 좀 높아집니다. 처음부터 맞추기가 힘들고 그만하지? 왜 자꾸 올라가는 거야? 난리가 났습니다. 오호호호호호. 아우, 안 맞았어. 대박. 젠장. 내 뚜껑. 내 뚜껑. 체크원. 장난 아니야. 뭐야. 설마 위로 올라갔어야 했나요? 아, 잠깐, 야야야, 이렇게라도 살자. <laughs> 어째서. 맵 이상해. 오케이. 요렇게 가는 거야. 아, 근데 쉘이 너무 빨라. 도움이 안 되네. 어? 돌아왔어? 그렇다면 막혔다는 소리. 어허? 히든 뭔데요? 어허? 지지각. 아, 야. 깔끔. 이제 힌트를 주시죠. 힌트가 필요해. 힌트 1. 완전 운빨이다. 완전 운빨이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군. 하하. 직접 가서 밟아야지 이거 원. <laughs> 어우, 점프.
아, 집은 진짜로 어디로 가니? 뭐야, 혹시 열쇠 있나 했어. 쏜다. 아이! 점프력이 매우 높네. 아, 오, 무섭다 야. 언제까지 계속 이렇게 가야 하는 건가? 낚시 파이프? 에이? 게임 끝나지 않아. 스프링 챙겨와서 게임 끝났. 띠로리. 스프링 점프 실패해가지고, 보너스도 못 먹었어. 다음 힌트 주시지요. 아직까진 전혀 감이 안 잡히거든요. 맥주나 먹을래요. 맥주나 먹는다. 아, 죽기 싫어. 어어어, 죽는 줄 알았어. 와. 아, 좀 가능성이 높은데요? 오징어? 오징어 잡을 때마다 대킬이 오를 때마다 잡을 때마다 스택이 쌓이나요? 일단 오징어가 나오면은 무조건 킬 해본다. 오징어가 안 나오면 망아가겠지 뭐. 아, 거북이를 잡는 바람에, 아, 어디까지 가야 되는데. 이득? 오케이. 스프링 같은 거 가져와서 올라가야 했나 보죠, 원래는.
오징어 잡는 거 상당히 근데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컨트롤이 좀 힘들 수도. 오징어 잡기 힘들어요. 근데 오징어 안 나올 것 같아. 아, 그만해요. 문 나오면 죽는 거 아니야? 파이프도 다 마찬가지인가 보네. 그러면 오히려 문을 들어가야 될 것 같다. 그렇죠. 다른 데로 나오죠? 하하, 아무것도 없어? 아우. 과연? 어우, 제대로 찍었어. 이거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이 파이프 아닐 것 같은데? 아, 괜히 올라왔나? 없어? 있다. 헐! 사서고생? 와, 장난하지 말자. 히든이 있어. What? 가시뚜껑? 우리가 원하는 건 B 스위치죠? 그래서 다른 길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 지금.
플라워카. 이거는 파이프 들어가기 편하라고. 아, 다른 길이 있네? 오케이. 꼼수냐 이게? 길이 이어지긴 하냐? 이어지는 느낌이다? 게임 끝? Yes. 이게 바로 꼼수. P 스위치를 결국 못 찾아가지고. 하, 아직까지 0stack이죠? 오징어는 아니에요. 모르겠어. <laughs> 완전히 운빨이고 맥주나 먹을래요? 컨트롤이 좀 힘들 수 있다. 이걸 종합하면 뭘까요? 똑똑하신 분들 저에게 정답을 알려주세요. 좀 멀긴 하지? Oh no. 이걸 살아? 근데 결국 길 없을 각이다 이거. 있나요? 대박인데요? 죽냐? 잠깐만, 결국 일로 온다고? 아무것도 없지 않아? 바로 코앞에 떨어져야 되나요? 아, 요렇게 해서 오히려 왼쪽으로 와가지고 파이프를 들어가서 했던 거예요? <laughs> 바로 올라가시잖아. 맵 잘못 만드셨어요. 그냥 가진다고요. 아, 일단 머리로 친 다음에 가야겠어. 지지각.
아, 결국 미션은 뭔지 모르고 끝날 각인데요. 맥주나 먹을래요가 이제 가장 핵심적인데. 18초 대단하다. 바로 깨면은 근데 각 나오긴 하겠다. 마지막 힌트 해롱해롱. 뭐 해롱해롱이 돼야 돼요? 아, 해롱해롱 잘 안 걸려. 나 왜 여기서도 점프를 안 해도 될 거라고 생각했지? 캔. 아, 오케이. 오른쪽 가서 피 치고 다시 돌아와서 위로 가서. 오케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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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왜 껴? 망한 각이냐? 아, 왜 끼냐? 빰빰빰빰빰빰빰빰. 네, 차라리 스프링이 안 튕겨버려. 와, 따 빡세다. 스프링 안 튕기니까 빡센데 멍멍이 죽는 줄 알았다, 야. 주의 주의. 미션은 해롱해롱에 걸리는 거였어요. 그 효과 상태 중에 화면 흔들리는 거 있죠? 근데 한 번도 안 나왔어.